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일단은 해돌이는 출근을 합니다. 야간 출근. 이제 오늘은 근데 야간 출근 마지막 날이라서 조금 마음이 가벼운데, 하지만 내일 아침에 퇴근하면 저는 이제 바로 또 카페를 가서 카페 오전에 일을 해야 돼. 오전이 아니지. 한 열, 거의 또 한 열 시간 정도를 일을 해야지. 우리 회사는 야간 근무가 열 시부터 아침 여덟 시 반까지 열 시간 반. 우리는 야간 열 시간 반이라서 다른 교대보다 조금 야간이 긴 편이지. 진짜 쉬는 날이 너무 없어. 너무 피곤해. 근데 내가 조금 힘들면 대신에 혜순이가 조금 편해. 대신 내가 대신 일을 해주니까. 근데 이제 나도 나이가 서른이 넘고, 어, 이제 이렇게 나이 먹어갈수록 과연 내가 어- 몸이 이렇게 이십 대 때처럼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지. 그래서 몸 관리를 많이 잘해야 돼. 운동도 꾸준히 진짜 옷소물도 챙겨 먹어줘야 돼. 아, 이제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고 가야 돼. 우리 계장님 자전거를 오늘 몰래 타고 가겠어. 휴대폰 어딨지? 휴대폰 차에 놓고 왔나? 아, 휴대폰 차에 놓고 왔네!
Now that I'm without you, 나 더는 묻지 않을래. Wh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왜 안 자? 왜 잠이 안 와? 이제 야간 근무가 끝나고 지금 몇 시야? 지금 시간 여덟 시 삼십이 분. 퇴근이 아니고 퇴근이야. 출근. 출근? 이제 또 카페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을 하자마자 출근을 해버리고 있습니다. 배고파. 아니, 날 열 시간 동안 날 샜더니 일단 배도 고프고, 일단 회사에서 카페까지는 한 십 분 이내? 한 칠, 팔 분이면 가는 거리고.
안녕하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려요? 예. 잠시만요. 맛있게 드세요. 일단 카페 오면 제일 먼저 하는 건 오늘의 아메리카노의 맛을 보기. 오늘은 맛이 어떤지. 이게 커피가 맛이 매일매일 달라. 오늘 맛없어. 이게 커피 맛이 매일매일 달라. 어느 날은 진짜 맛있고 너무 고소하고, 근데 오늘은 별로. 닭가슴살, 그다음에 응떡에서 나온 삼각김밥. 아, 내가 요즘 새로운 드라마가 시작됐는데 재밌는 드라마 추천. 삼식이 삼촌 개꿀잼. 물건이 왔어요. 물건이. 이것도 다 언제 정리해요?
얘가 이렇게 나 따라와.
어리둥절 빙글빙글 모두가 정신이 없네.
아, 진짜. 역시 사고 뭉치.
근데 그거 알아? 이거 백 퍼센트 윤상원은 맛있다 한다.
<laughs> 상어토 맛 없는 게 없으니까. 오! 냄새 씨. 어.
영수증 충전이 완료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바나나 냄새가 맛있겠어. 아?
왜?
맛있는데 안 시원해서 맛이 없어. 뭔 말인지 알지? 시원하게 좀 해줘봐. 나는 나처럼 소고기 다이어트 할 거야.
돈 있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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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있어?
오빠가 사줘, 소고기.
이 오빠? 아니, 좀 낮잠 좀 두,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좀 약간 체력을 좀 준비된 체력이 좀 소진되긴 했어요.
아니, 일한 지 세 시간밖에 안 되셔, 네 시간밖에 안 됐는데요?
아, 지금 네 시간이나 된 거죠. 이쯤 되면 좀 자주 시간이 되긴 해.
전 지금 잠을 안 잔 지 한 열여덟 시간째입니다.
아, 오빠는 해병대니까 가능하지만 나는 난 하여자가 안 돼.
좀 들어가 주무세요.
그런 좀 그럴게요. 개꿀이지 오빠.
좋으세요?
오빠, 어, 불을 끌 수, 불 수 있어? 이렇게. 충전기 좀 가져주세요.
사람 졸라 귀찮게 하네요. 안 주무세요?
주무실게요. 아, 진짜 맛있어 자기야. 냉면 맛 좀 바뀌었어.
냉면 맛 어떻게 바뀌었는데?
바뀌었어. 맛있어. 너무 진다. 오빠.
아, 왜 그래?
아니야. 소리요. 다음 달부터 해.
너네 카페에서 뭐 하시는 건가요?
네?
함 돈가씨.
예, 예.
너네 카페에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나 식사 좀 하고 있어요. 운동하기 전에.
아니, 너네 카페에서 왜 냉면이랑 삼겹살 드시는 거죠?
<laughs> 아, 이거 파는 거 아니었어요?
진짜 답이 없네요.
<laughs>
죽으세요.
예, 조만간입니다. 아니, 페이커 아칼리 안 될 것 같은데 피지컬이 안 돼가지고.
너는 그냥 인생이 좀 안 될 것 같다, 내가 봤을 때.
아이, 아, 네.
이거 드시면서 하세요. 드시면서.
감사합니다.
아, 여기 좋네요.
예.
밥 주고 간식 주고 와이파이도 주고.
아, 여기 최고네. 맨날 와야겠다.
맛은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어, 좌회전 하셔야죠, 씨.
아니, 내비에서는 직진 하라잖아요.
아, 씨.
아니, 아, 나 내비 찍고 왔는데, 아니. 아, 말, 듣, 아, 이런 거 말 잘 들어야 돼.
아니, 왜 직진을 해?
아니, 말, 아, 말 잘, 아, 이거에서 이렇게 가르쳐주면 나, 내가 어떻게 하라고.
좌회전해. 아, 씨. 내비도 주인 닮았네, 진짜.
아, 아, 말 좀. 아니, 아, 말 들어. 아, 네이버야, 네이버 지도. 아, 이제 왔어.
아, 씨.
아, 뭐해? 아, 존나 오나, 잠깐만.
특별히 봐줄게.
아니, 안 봐?
봐요.